성경 통독제 56일차 민수기 31장부터 32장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민수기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소를 미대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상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미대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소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내지니라 하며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라하살의 아들 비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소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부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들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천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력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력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 편 요단강과 모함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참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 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의 보월의 사건에서 여호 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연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랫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하지니라 제사장 엘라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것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진하게 할 것이니라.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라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사를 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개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떼의 5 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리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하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떼나 각종 짐승 5분... 50분의 1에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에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 마리요 소가 7200 7만 2천 마리요 나귀가 6만 1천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천 5백 마리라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요 나귀가 3만 5 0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만 6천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서 거제의 곡물로 드린 것은 모세가 제사장 엘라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준 절반 곧 세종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천 5백 마리요 소가 3만 6천 마리요 나귀가 3만 5백 마리요 사람이 만 6천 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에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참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의 개선한 즉 우리 중한 사람도 죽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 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석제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일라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6 7 5 0오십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일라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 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32장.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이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스, 야셀 땅과 길라 땅을 본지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야다록과 디본과 야세과 니무라와 해봉과엘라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부온, 곧 여와께서 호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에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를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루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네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 그리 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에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네 아들 여호수와는 여호와의 여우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그곳까지 인도하 ...까지 그들의 앞, 그들의 앞으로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게 싸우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아 싸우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많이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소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만은 너희가 많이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죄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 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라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주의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라셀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 앞에서 싸우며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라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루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루우벤 자손과 요, 요셉의 아들 문하세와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나라와 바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그땅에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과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방과 야셀과 욕부아와베님을라와베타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랄레와 기랴, 기랴다임과 느보와 발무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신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상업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문나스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라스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냄에 모세가 길라스 문나스의 아들 미갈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문나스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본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낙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하루 되세요.